플라톤이 영혼에 대해서 어떤 이론을 제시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교 신학에서 제시하는 영혼 이론과 어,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판넨베르크의 조직신학이라는 책을 토대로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판넨베르크는 그리스도교 신학이 영혼과 육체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플라톤주의에 반대야만 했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플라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영혼에 대한 이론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어, 상식적인 생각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리스도교 신학은 영육일원성, 그러니까 영과 육이 긴밀하게 단단하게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이제 주장을 하죠. 그리스도교 신학은. 근데 플라톤의 철학은 영혼과 육체가 떨어져서 존재할 수도 있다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생각이 우리가 어, 영혼에 대해 생각하는 거랑 비슷하죠. 음, 그리스도교 신학과 이제 플라톤의 철학은 사실 이 부분에서 가장 크게 엇갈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다른 점들이 있지만 이 부분이 가장 음, 크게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플라톤의 철학은 영혼과 육체가 서로 떨어져서 존재할 수 있다. 그리고 그리스도교 신학은 영육일원성, 영과 육이 단단하게 서로 결합되어 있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판넨베르크는 그리스도교 신학이 세 가지 지점에서 플라톤주의를 이제 비판하고 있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그리스도교 신학은 플라톤으로부터 넘겨받은 오르페우스적인 교리를 따를 수 없었다. 둘째, 영혼은 플라톤의 견해와 같이 신적인 어떤 것이 아니라 몸과 마찬가지로 인간의 피조적 본성의 구성 요소다. 셋째, 영혼의 선재에 대한 표상, 그리고 이와 연관된 플라톤적인 영혼의 이주 혹은 환생이라는 가르침에 대한 거부다. 세 가지 비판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판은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말은 이제 그리스도교는 육체가 영혼의 감옥이라는 명시나 암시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말입니다. 어, 근데 이 첫 번째 비판 지점은 이제 번역이 잘못된 건지 아니면 판넨베르크가 잘못 쓴 건지 제가 확인하지는 못했는데, 오르페우스적인 교리는 플라톤으로부터 넘겨받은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플라톤이 먼저고 오르페우스적인 교리가 그것을 넘겨받은 것이 아니라 플라톤이 넘겨받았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시기적으로 이제 오르페우스 교가 플라톤이 활동하던 시기보다 이제 훨씬 전에 생긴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르페우스 교는 기원전 팔 세기에 발생한 이제 고대 그리스의 비밀 종교입니다. 밀교라고 하죠. 비밀 종교. 기원전 팔 세기에서 오 세기경까지 오르페우스교의 가르침을 전하는 사제들이 이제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오르페우스가 내세웠던 주요 교리 중에 하나가 인간이 죽은 후에는 보상과 벌칙이 주어진다고 네, 그렇게 주장을 했고, 이 과정이 끝난 후에 인간의 영혼은 해방된다는 네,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플라톤은 이거보다 훨씬 뒤에 사람이죠. 그러니까 기원전 오 세기 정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플라톤이 오르, 오르페우스의 그 종교의 교리를 듣고서 그것을 이제 옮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잠깐 이제 오르페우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르페우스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시인이면서 이제 악기를 연주하고 노래하는 가수입니다. 전설의 악기인 리라를 연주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 악기의 실력은 너무나도 훌륭해서 이제 아르고 원정에 참여했을 때 하프를 연주해서 막 폭풍을 잠재웠고, 사이렌이라는 그 요정들 있죠. 그 요정들의 노래를 하프 연주로서 이제 물리쳤다는 그런 어, 일화도 그 안에 있습니다. 그 오르페우스의 이름을 딴 오르페우스교가 생긴 이유는 어, 그가 이제 인간이 죽은 이후에 가는 영혼의 세계에 다녀왔다는 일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르페우스는 에우리디케, 에우리디케와 이제 결혼을 했는데, 에우리디케는 이제 뱀에게 물려서 죽었어요. 근데 그 아내를 살리기 위해서 오르페우스는 이제 저승, 저승으로 갑니다. 뭐 저승으로 일단 아무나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일단 강을 건너야 돼요. 스틱스 강을 건너야 되는데, 그 강을 건네주는 이제 어, 사공이 있었는데, 그 사공도 뭐 아무나 건네주진 않겠죠. 살아있는 사람을 건네주진 않을 텐데, 오르페우스는 이제 그 강에서 일하는 사공 카론을 악기 연주를 통해서 이제 감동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 강을 건널 수 있었고, 또 지옥의 문에 도달을 하는데, 그때도 이제 통과할 때도 그가 이제 악기를 연주해서 <laughs> 그 지옥의 문도 통과하게 됩니다. 이제 결국 오르페우스는 저승을 지키는 왕과 왕비인 하데스와 페르세포네를 만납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의 아내를 살려달라고, 돌려달라고, 영혼을 돌려달라고 이제 간청을 하죠. 음, 이제 오르페우스의 연주를 들은 이제 하데스와 페르세포네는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설득을 <laughs> 당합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아무나 또 막 내보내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르페우스에게 자신의 아내의 영혼을 데리고 가는 대신에 한 가지 조건을 듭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승에 도달하기 전까지 절대로 이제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된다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오르페우스가 잘 이제 그 조건을 잘 실행을 하죠. 실행을 하다가 이제 저승을 빠져나가는 마지막 문 앞에서 에우리디케가 이제 잘 오고 있는지 뒤를 딱 돌아봤다가 어, 이제 그 순간 이제 끝이 난 거죠. 이제 아내가 이제 다시 이제 저승으로 빨려 들어가고 오르페우스는 이제 혼자 이제 나오고 만 거죠. 그래서 비탄에 빠진 오르페우스는 칠 일 동안 이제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오르페우스가 다시 결혼을 하지 않고 오르페우스 종교를 이제 전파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르페우스 교가 어, 그런 이유로 이제 오르페우스 교라는 이름을 가지게 된 것이죠. 오르페우스가 이제 저승의 세상을 보았고 사람이 죽은 후에 어떠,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어, 알게, 알고 이제 그것을 이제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제 오르페우스 교라는 종교가 생겨났습니다. 플라톤은 비슷한 주장을 했어요. 이제 고르기아스라는 책에서 육체는 영혼의 감옥 또는 무덤이라고 이제 주장을 했고, 파이드로스라는 책에서 이제 인간이 죽으면 영혼은 그 감옥에서 자유롭게 해방되는 것이라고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스도교는 이제 이와 같은 플라톤의 가르침을 비판하고 반대합니다. 그리스도교는 인간의 육체를 그런 영혼을 가두는 악한 것으로 보지를 않아요. 반대로 이제 인간의 육체는 하나님의 선한 창조물이라고 이제 판단하죠. 어, 두 번째, 어, 플라톤의 영혼 이론에 대해서 비판 지점은 뭐냐면은, 어, 플라톤의 이론에 따르면 영혼은 불멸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리스도교는 이것에 대해서 반대해요. 그러니까 플라톤의 주장은 인간의 영혼이 이제 신에 의해서 만들어진 피조물이 아니라 신적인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스도교는 이제 이에 반대해서 영혼도 피조물이라고 이제 주장을 하죠. 그러니까 영혼이 신적인 것이라면 영혼은 이제 불멸하는 겁니다. 신처럼 불멸하는 것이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신이 불멸하는 것처럼 영혼도 어, 불멸한다고 생각할 수 있죠. 영혼이 신적인 것이라면. 근데 그리스도교는 인간의 몸이 피조되었기 때문에 사멸하는 것처럼 인간의 영혼도 피조된 것으로 인간의 몸과 같은 운명을 가지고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 한 구절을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해변에서 한 노인은 영혼이란 하나님 외의 모든 것처럼 창조된 것이며 그렇기에 사멸적인 것이라고 강조했다. 영혼은 몸을 살아있게 하는 원리이기는 하지만 스스로 살아있는 것은 아니며 스스로의 힘으로 움직이는 것도 아니다. 나중에 그리스도교는 이제 플라톤의 영혼 불멸 사상을 받아들입니다. 근데 좀 달라요. 플라톤의 이론과는 여전히 이제 차이가 존재합니다. 플라톤은 이제 영혼이 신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멸한다고 생각했지만, 그리스도교에서 말하는 이제 영혼의 불멸은 영혼의 신성이 아니라 창조자 하나님의 의지에 따른 것입니다. 이제 다시 말하면 플라톤은 영혼이 신성하기 때문에 불멸한다고 이제 말하고 있고, 그리스도교는 하나님이 원하기 때문에 영혼이 이제 불멸의 생명에 참여할 수 있다고 이제 생각하는 거죠. 셋째, 플라톤은 영혼이 선재한다고 주장하지만 그리스도교는 인간의 생명이 탄생할 때 영혼 역시도 이제 함께 탄생한다고 주장합니다. 플라톤에 따르면 영혼은 인간이 생명에 태어날 때 이데아의 세계에 있다가 이제 슉 이 세상으로 이주하는 거죠. 근데 영혼이 이 세상에 몸을 입고 거하는 것은 플라톤의 관점에서 볼 때는 좋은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육체는 영혼의 감옥 혹은 이제 영혼의 무덤이기 때문이죠. 영혼이 이제 이데아의 세계에 있다가 이 땅으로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혼이 무언가 이제 잘못을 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사람의 생명이 있기도 전에 이제 영혼이 이미 있었다고 하는 주장은 이제 오리게네스를 비롯한 일부 학자들이 받아들이기는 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즉각 반대에 부딪혔고 곧 이단으로 정죄되고 파문되었습니다. 이제 플라톤의 주장은 환생과 바로 연결이 됩니다. 영혼이 이미 이제 존재하고 있었고 세상으로 왔다가 다시 영적인 세계로 돌아갈 수 있, 있고 다시 또 세상으로 <laughs> 올 수도 있다면 이게 바로 환생이죠. 네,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이제 인간의 삶이 이제 일종의 영혼의 환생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몸이 바뀔지라도 영혼이 같기 때문에 일종의 자기 동일성을 유지할 수 있는 환생으로 취급할 수 있죠. 그러나 그리스도교는 이제 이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플라톤의 이론이 재밌기도 하고 논리가 잘 세워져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혼에 대한 일반적인 어떤 통념? 그러니까 비슷하기 때문에 받아들이기가 되게 쉬워요. 근데 그리스도교에서는 이를 반대합니다. 플라톤주의는 그 이유는 플라톤주의가 이제 이 세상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영혼의 세계는 완벽한 세계이고 육체의 세계는 악한 세계이거나 뭐 좀 더 긍정적인 말로 하면 좀 부족한 세계 혹은 뭐 이제 뭐 그림자에 불과한 모조품 세계입니다. 플라톤의 이론과는 달리 그리스도교는 이 세상을 긍정하고 좋아하고 심지어는 찬양합니다. 플라톤은 이 세상을 보고 어, 찡그리지만 그리스도교는 이 세상을 보고 웃습니다. 이런 차이를 만든 이제 근본적인 전제는 영혼과 육체 사이의 관계에 대한 견해입니다. 근데 플라톤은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리스도교는 이제 육체와 영혼이 긴밀하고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다고 어, 주장을 하, 하죠. 그래서 인간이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죠. 하지만 그리스도교는 사람의 몸을 하나님이 주신 이제 선한 창조물로 인정하고 존중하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입니다. 이 세상에 대한 견해도 어, 마찬가지예요. 플라톤이 세상에 대한 그리고 영혼에 대한 그런 생각들이 그리스도교가 가지고 있는 세상에 대한 그리고 영혼에 대한 생각들과 많이 다릅니다. 이것을 좀 구분을 할 필요가 있고요. 구분을 하지 않으면 이제 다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거나 저거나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니죠. 많이 다릅니다. 사실 플라톤의 이론을 따라서 세상과 인간을 바라보는 것과 그리스도, 그리스도교에서 이제 세상과 인간을 바라보는 것은 많이 다릅니다. 제가 앞에서 언급했지만 플라톤은 세상을 보고 인간을 보고 육체를 보고 이제 찡그리지만 그리스도교는 세상을 보고 인간의 육체로 인해서 웃습니다. 그것은 삶에 대한 자세에서 완전히 차이가 나는 거죠. 사실 삶이라는 게 굉장히 그 태도가 중요한 거잖아요. 어떤 삶을 사, 하는가, 뭐 어떻게 어떤 태도로 삶을 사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플라톤의 생각으로 삶을 사는 것과 그리스도교의 생각으로 삶을 사는 것은 매우 큰 차이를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구분을 할 필요가 있어요. 네, 플라톤의 영혼에 대한 이론, 그리스도교의 영혼에 대한 이론과 구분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